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 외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시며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저리로서 산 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가 서로 교통하는 것과 죄를 사하여 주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똑똑 들려주세요. 나는 너를 사랑해. 똑똑 들려주세요. 너는 정말 특별해. 하나님이 만드시고 나를 지으셨대요. 그 말이 나는 참 좋아. 또 듣고 싶어요. 똑똑똑똑똑 들려주세요. 나는 너를 사랑해. 똑똑 들려주세요. 너는 정말 특별해. 똑똑 들려주세요. 나는 너를 사랑해. 똑똑 들려주세요. 너는 정말 특별해. 하나님이 만드시고 나를 지으셨대요. 그 말이 나는 참 좋아. 또 듣고 싶어요. 똑똑똑똑똑 들려주세요.
나는 너를 사랑해. 또또 들려주세요. 너는 정말 특별해. 너는 참 사랑해. 나는 너를 사랑해.
이리 갈까 저리 갈까 망설일 필요는 없어. 어느 누가 뭐라 해도 고민하지 않으리. 이리 갈까 저리 갈까 망설일 필요는 없어. 어느 누가 유혹해도 흔들리지 않으리. 힘든 시절이 몰려와도 주 안에서 나 새 힘을 얻네. 능력에 손잡고 발맞춰 나아가리. 예수님과 함께. 하나 둘 셋 넷 빠빠빠라빠빠빠빠빠. 예수님과 힘차게 달려가리. 빠빠빠라빠빠빠빠빠. 신나게 춤추며 빠빠빠라빠빠빠빠빠. 믿음으로 힘차게 달려가리. 빠빠빠라빠빠빠빠빠. 예수님과 함께. 힘든 시절이 몰려와도 주 안에서 나 새 힘을 얻네. 능력에 손잡고 발맞춰 나아가리. 예수님과 함께. 하나 둘 셋 넷 빠빠빠라빠빠빠빠빠. 예수님과 힘차게 달려가리. 빠빠빠라빠빠빠빠빠. 신나게 춤추며 빠빠빠라빠빠빠빠빠. 믿음으로 힘차게 달려가리. 빠빠빠라빠빠빠빠빠. 예수님과 함께. 예수님과 함께. 예수님과 함께. 나는야 주의 어린이, 주의 사랑으로 자라가요. 나는야 주의 어린이, 주의 말씀 안에 자라가요. 예수님처럼 기도하고 예수님처럼 섬기며 믿음으로 자라가요. 나는야 주의 어린이.
나는야 주의 어린이, 주의 사랑으로 자라나요. 나는야 주의 어린이, 주의 말씀 안에 살아가요. 예수님처럼 기도하고 예수님처럼 섬기며 믿음으로 자라가요. 나는야 주의 어린이.
사랑이 많으신 하나님 감사합니다. 거룩한 주일을 맞아 예배 드릴 수 있게 하심에 감사합니다. 비록 코로나 바이러스가 심해져서 가정에서 영상으로 예배를 드리지만 이런 상황 가운데서도 하나님께서 붙들어 주시고 하나님을 예배하는 유초등부 친구들이 될 수 있도록 인도해 주세요. 오늘 말씀을 들을 때 집중하고 말씀으로 자라갈 수 있도록 인도해 주시고 마치는 시간까지 함께 해주실 줄 믿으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너희는 세상의 소금이니 소금이 만일 그 맛을 잃으면 무엇으로 짜게 하리요? 후에는 아무 쓸데없어 다만 밖에 버려져 사람에게 밟힐 뿐이니라. 너희는 세상의 빛이라. 산 위에 있는 동네가 숨겨지지 못할 것이요 사람이 등불을 켜서 말 아래 두지 아니하고 등경 위에 두나니 이러므로 집안 모든 사람에게 비치느니라. 이같이 너희 빛이 사람 앞에 비치게 하여 그들로 너희 착한 행실을 보고 하늘에 계신 너희 아버지께 영광을 돌리게 하라.
나는 누구일까요? 여기에서 나를 표현하는 단어를 한번 찾아보세요. 이번에는 예수님은 내가 어떤 사람이 되길 원하시는지 생각해보고 다시 한번 찾아볼까요?
예수님께서는 산에서 제자들과 사람들에게 하나님 나라 백성은 이러이러한 사람이라고 말씀해 주시며 8가지 복을 말씀하셨어요. 그 후에 하나님의 백성들은 이 세상과 어떤 관계 속에 있으며 어떻게 살아야 할 것인지를 또 가르쳐 주셨어요. 자, 그렇다면 1번과 2번 중에 어떤 것이 맞을까요? 1번, 너희는 세상의 소금이다. 세상의 빛이다. 2번, 너희는 세상의 소금이 되어야 한다. 세상의 빛이 되어야 한다. 맞아요. 소금과 빛이 되어야 하는 것이 아니라 이미 우리는 세상의 소금과 빛이라고 예수님께서 말씀해 주셨어요. 예수님 당시의 소금은 지금처럼 하얗지도 않고 시커멓고 못생겼다고 해요. 그렇지만 그 소금의 독특한 짠맛 때문에 금이나 은처럼 아주 귀한 것으로 사용되었다고 해요. 마찬가지로 하나님의 백성들은 맛을 내는 소금과 같은 아주 특별한 존재라는 거예요. 하나님을 믿는 우리들은 예수님이 말씀하신 귀한 소금이에요. 우리가 이 세상에 꼭 필요한 소금과 같은 존재로 살아갈 수 있는 것은 바로 우리 친구들의 마음속에 예수님이 계시기 때문이에요. 그렇다면 우리가 세상 속에서 소금과 빛의 역할을 한다는 것은 어떤 의미일까요? 먼저 소금의 역할이 많지만 두 가지를 나눈다면 하나는 음식의 맛을 내는 데 꼭 필요한 것이라는 거예요. 요리에 아무리 좋은 재료가 많이 들어간다고 해도 소금으로 간을 맞춰야 맛있는 그 음식의 맛을 낼 수가 있죠. 그리고 또 하나는 음식이 썩는 것을 막는 역할을 하기도 해요. 사람은 각자 다 역할이 있어요. 예를 들어 경찰은 국민들을 보호하고 지키는 역할을 하죠. 그런데 이 경찰이 나쁜 사람들에게 돈을 받고 국민들을 어려움에 빠지게 하고 도와주지 않는다면 그것은 경찰로서의 역할을 잘 감당하지 못한 것이겠죠.
우리가 사는 이 세상이 사람들의 욕심과 죄로 부패해 가고 있어요. 이때 그리스도인들의 소금 역할은 바로 이 죄와 욕심을 따라가지 않고 예수님의 말씀을 따라가며 이 세상에서 그 욕심과 죄를 버리고 이 세상을 아름답게 만들어 나아가는 하나님의 자녀로 살아가는 거예요. 이 세상을 의미 있게 만들어주는 존재, 이 세상이 썩지 않도록 만들어주는 존재로서 소금의 역할을 잘 감당하는 우리 유초등부 친구들이 되기를 축복합니다. 예수님은 또한 우리를 세상의 빛이라고 하셨어요. 빛은 어떤 역할을 하죠? 깜깜한 밤, 아무것도 보이지 않는 곳에 빛이 비치면 그 빛을 따라서 길을 찾아갈 수 있는 것처럼 하나님께서는 복음의 빛을 비추는 일을 우리들에게 맡기셨어요. 내가 먼저 빛 대신 예수님을 따라가면서 하나님을 알지 못하고 어둠 속을 헤매고 있는 세상의 사람들이 우리를 통해 예수님께 나아오도록, 나아갈 수 있도록 그 빛을 비추는 역할을 감당하는 거예요. 예수님께서는 이같이 너희 빛이 사람 앞에 비치게 하여 그들로 너희 착한 행실을 보고 하늘에 계신 너희 아버지께 영광을 돌리게 하라고 말씀하셨어요. 우리가 빛을 비추는 것은 다른 사람을 사랑하는 거예요. 하나님의 말씀을 따라서 하나님의 자녀답게 다른 사람을 사랑하는 변화된 그러한 삶을 살아갈 때 그 삶으로 빛을 비추는 거예요. 그러므로 우리는 손해보고 힘들고 어려워도 조금 참고 희생해야 할 때도 있을 것이고, 그럴 때 사람들은 우리의 착한 행실을 보면서 하나님이 어떤 분이신지 생각하게 될 거예요. 그렇게 다른 사람들이 예수님을 믿고 하나님께 돌아올 때 하나님께서 영광을 받으시는 것이죠. 우리가 있는 어느 곳에서든지 그 빛을 발하여서 하나님께 영광 돌리며 나아가는 우리 유초등부 친구들이 다 되기를 간절히 축복합니다. 세상의 가치관을 가지고 살아가는 사람들과 다르게 살아가는 것은 용기가 필요한 일이에요. 그래서 어떤 사람들은 소금과 빛의 역할을 감당하지 못하고 그냥 세상의 방식대로 살아가기도 해요.
세상에 소금과 빛으로 영향을 주어야 하는데 오히려 세상에서 영향을 받고 살아가요. 그렇지만 예수님께서는 우리들이 세상의 소금과 빛이라고 하신 말씀을 꼭 기억하세요. 세상의 소금과 빛의 역할을 잘 감당하며 복된 소식을 전하고 이 세상을 아름답게 변화시키며 나아가는 꼭 필요한 하나님의 자녀들로서 온 세상을 축복하며 나아가는 그런 우리 유초등부 친구들이 다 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우리를 세상의 소금과 빛으로 부르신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이 세상을 변화시키며 나아갈 수 있는 하나님의 자녀들이 될 수 있도록 저희들을 인도해 주세요. 우리 유초등부 친구들을 통하여서 온 세상이 하나님의 축복이 가득한 세상이 되고 우리 친구들의 가정 또한 주님께서 복주시는 귀한 믿음의 가정들이 다 되게 해주세요. 감사드리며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가 임하시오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옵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시옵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시옵고 다만 악에서 구하시옵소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